자, 이제 컴퓨터하고, 컴퓨터하고 이제 프린트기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유에스비 선 있죠? 여기 컴퓨터에 꽂는 유에스비, 유에스비 선을 여기 뒤에 보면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 꽂는 데다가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꽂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를 꽂고 여기 보시면, 어, 이제 크롬이라는 사이트에 크롬이라는 웹브라우저를 실행하게 되겠습니다. 크롬이라는 웹브라우저를 실행해서 웹브라우저를 실행하면 웹브라우저를 실행하면, 어, 주소창이 나옵니다. 여기 주소창에다가 뭐라 입력하냐면 에이치피 점 씨오 점 케이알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고 주소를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를 칩니다. 엔터를 치셨죠? 아, 일단 저속 피씨 변경. 이제 엔터를 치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고객 지원이 있습니다. 고객 지원에서 소프트웨어 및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셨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프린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프린트를 클릭. 여기에 제품명을 입력하세요. 여기에 구공일공이라는 숫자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오피스젯 프로 구공일공이라는 자동 완성되어 있는 밑에 두 번째 중간에 글자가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제출을 눌러줍니다. 이 모델이 구공일공이죠. 여기 사진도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제 고객님이 드라이버를 깔아야 될 때 첫 번째는 모든 드라이버가 있는 드라이버 제품 설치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라고 하는 글자의 플러스 버튼을 아래로 클릭합니다. 자, 클릭. 그러면 기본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여기 기본 드라이버 플러스를 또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면 요 에이치피 오피스젯 프로 구공일공 전문가용이라고 요 옆에 보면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인데 칠십 점 구 메가짜리, 칠십 점 구 메가바이트짜리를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 누르면 크롬에서 자동으로 왼쪽에 보시면 파일이 이렇게 다운되고 있는 모습이, 모습이 보이시면, 그 다음에 여기 숫자, 어, 이게 그 몇 분 남았다, 다운로드 되는데 몇 분 걸린다, 남았다는 표시, 시간 표시가 나옵니다. 이게 요게 다 되면 고객님 자동으로 실행이 될 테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일 분 정도 남았다고 돼 있죠. 좀 일 분 정도 기다리시면 이 프로그램을 컴퓨터하고 프린터하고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클릭하시면 완료되면 열기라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분 남았다고 돼 있죠. 이 분 후에 파일이 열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 클릭하시면은 완료되면 열기라는 걸 체크하시면은 자동으로 지가 열어줍니다. 다운로드 되면 자동으로 실행을 한다는 의미죠. 열기는. 이 분 뒤에 이제 열릴 겁니다. 지금 인터넷 이게 무선으로 지금 설정하고 있어서 속도가 좀 느린데, 그러니까 인터넷 속도가 빠르신 분은 아마 일 분 안에 다운로드가 될 겁니다. 아까 칠십구 메가짜리였죠, 파일이. 요즘은, 어, 복합기에 따로 추세가 씨디롬이 없기 때문에 컴퓨터에 다시 씨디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에이치피 프린트기는 에이치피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야지만이 컴퓨터하고 연결할 수 있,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디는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 알아주십시오. 이제 이십칠 초 남았죠. 자, 이제 다운, 다운되고 나서 이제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이 지금 복합기는 켜져 있어야 됩니다. 켜져 있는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제 육 초, 오 초, 오 초 남았죠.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 실행될 겁니다. 이제 이 바를 내리면 됩니다. 일단 내리면 자, 이제 압축 풀기가 들어갑니다. 아까 완료되면 열기라고 체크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제가 다운로드를 다 받았기 때문에 압축을 풀고 있습니다. 이제 칠십사 퍼센트 압축 풀고 있죠. 아, 백 퍼센트 다 됐습니다. 자, 이제 과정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어, 주의해야 될 사항 한 가지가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일단 따라, 따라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디바이스 변경 허용하시겠습니까? 예 라고 하면 됩니다. 이게 지금 현재 환경은 윈도우 텐입니다. 자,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드라이버를 깔, 깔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시작하기 나오는 버튼이, 시작하기 나오는 메뉴가 나왔죠. 에이치피 오피스젯 프로 구공일공 시리즈 시작을 이제 하겠습니다. 계속 여기서 이제 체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한번 주의할 사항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본인이 사용자에 접속했습니까? 동의합니다. 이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수집 결과 동의하시고, 그 다음에 어, 데이터 수집 동의 설정에서 여기, 여기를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 어, 여기 장치 및 프린트 및 기타 관련된 데이터 허용, 이걸 체크를 해제하십시오. 이거는 별로 데이터를, 에이치피 데이터를 가져가는 걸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다음, 뭐 이걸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 그러면 이제 구공일공 이제 시리즈 기본 정품 소프트웨어를 깔고 있는 중입니다. 설치. 이제 연결한다는 의미죠. 이 프린트기하고 컴퓨터하고. 지금 현재 환경은 윈도우 텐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환경은 윈도우 세븐도 되고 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음, 어, 맥 버전도 되겠죠. 맥 아이오에스도 지원합니다. 됩니다.
이제 만약 컴퓨터가 더 빠르다면 이 진행 속도가 빠르겠죠. 저희 컴퓨터는 조금 느린 컴퓨터라서 이, 이 그 설치하는 속도가 조금은 느릴 겁니다. 고객님 컴퓨터가 빠르다고 하면 아마 이게 빨리 진행될 겁니다. 이 바가 녹색이 빨리 진행돼서 아마 다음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이제 기본 장치 소프트웨어를 설치, 설치 중에서 이제 일, 일 다시 일로 지금 설치 중입니다. 자, 이제 설치, 설치하고 있죠. 이 구공일공은 참고로 팔칠일공 후속 모델로 최근에 가장 최신에 나온, 어, 어, 오피스젯 최신 모델입니다. 그래서 팔칠일공보다는 기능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속도라든지 스캔 기능이라든지, 어, 양면 스캔이 일단 지원되는 게 여기 가장 큰 이제 팔칠일공과는 차이점이죠. 예전에는 자동 양면 스캔을 하려면 스캔을 한 번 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자기가 손으로 뒤집었다 넣어야 되는데 얘는 자동으로 스캔을 해주니까, 양면 스캔을 해주니까 그냥 위에 에이디에프에 용지만 올려놓으면 지가 알아서 양면으로 스캔, 파일을 갖다가 컴퓨터에 전송을 시켜줍니다. 그것도 어, 일단 컴퓨터로 하려면은, 컴퓨터로 양면 스캔을 하시려면 이 프로그램을, 이 연결하는 프로그램 있죠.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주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뭐, 컴-, 이거 복사기에서도 할 수 있지만은, 복합기에서도 할 수 있지만은, 컴퓨터에서 편하게 뭐 양면 스캔을 하시려면, 어, 드라이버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인쇄를 하려면 어차피 드라이버를 깔아야 되겠죠. 아, 예, 설치하는데 지금 프로그램 용량이 칠십구 메가다 보니까 컴퓨터가 좀 느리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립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지금 설치 소프트웨어를 깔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 이제 소프트웨어까지 다 설치하고 나서 테스트 출력물을 고객님이 다 한번 테스트 페이지를 뽑고 나서는 고객님이 이제 아까 말했던 잉크통, 그 눕혀놓은 잉크통을 이제 수평으로 세워 놓으시면 이제 설치가 끝나는 겁니다. 이제 설치 일 단계가 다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뭐로 연결할 거냐? 자동 설정을 체크해 줍니다. 연결 옵션. 연결 옵션은 뭐냐면 수동으로 하시면은 이제, 이제 그냥 와이파이로 하실지 물어보는데 보통 자동으로 합니다. 자동으로 하면 얘가 지금 우린 유에스비로 연결했기 때문에, 예, 아마 이 유에스비를 인식해서 지가 자동으로 연결을 시켜줄 겁니다. 좀 기다리시면 자, 아, 이제 유에스비로 이제 들어왔다는 거, 유에스비 연결하는 동안 기다리십시오 해갖고 유에스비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예. 그러면 장치를 인터넷에서 웹 서비스에 무선 연결하시니까 이건 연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어, 그걸로 연결하는 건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그냥 계속 하면 이제 일, 일, 이, 삼, 사라고 넘어가게 되면 이제 연결이 됐고, 그 연결된 걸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린트물을. 자, 이제 일, 지금 현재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죠. 아, 넘어갔습니다. 이거 팩스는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건너뛰, 건너뛰고, 어, 그리고 이거는 가정에서 쓰십시오. 가정, 그 다음에 그냥 개인적인 용도, 한국, 한국어, 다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삼 단계까지 넘어가면 인터넷 연결 뭐 서비스 등록을 하시겠습니까? 물어볼 겁니다. 이건 아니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와, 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장치 설정을 축하합니다. 뭐 이렇게 떠 있죠. 웹 서비스 여는 중입니다. 이거는 그냥 X 하십시오. 그냥 X, 맨 마지막 X 하시면 됩니다. 이 창은 이제 다 등록은 안 할 겁니다. 등록 안 하고 그냥 X 닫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구공일공이 드라이버가 깔리면, 어, 여기 보시면 구공일공 스캔이라는 이, 이 아이콘이 하나 생성되고요. 그리고 구공일공이라고 하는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이콘이 하나 생성됩니다. 이게 생성되면서 더블 클릭하시면 이 실행 파일, 이가 그 그림 파일이죠. 이 아이콘을 프린터 모양하고 똑같이 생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 드라이버가 제대로 깔렸는지 안 깔렸는지 이렇게 잉크 잔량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표시가 됩니다. 인쇄, 스캔, 팩스. 그래서 인쇄는 이렇게 돼 있고, 인쇄물 보기, 기본 설정, 모바일 인쇄, 프린트 인쇄. 그 스캔을 하시려면 스캔, 그 다음에 팩스를 보시려면 팩스. 예, 팩스는 보통 액정창에서 보내시면 되죠. 복합기. 자, 이제 한번 이건 내리고 출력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자, 이제 제대로 깔렸는지 안 깔렸는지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이제 프로그램이 깔렸는지 안 깔렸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테스트 파일을, 공급기 테스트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종합 삼 번을 한번 열어서, 자, 어, 자, 이 파일을 한번 출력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출력. 자, 드라이버는 구공일공을 찾으셔야 되겠죠. 프린트 목록에 피디에프 파일을 출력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 자, 에이치피 구공일공을 에스제트 프로 구공일공 시리즈 이렇게 해갖고 이제 켬 해갖고 인쇄 칼라 페이지에 맞추기 해서 이걸 이제 인쇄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인쇄. 자, 이제 여기 나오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인쇄하면 이제 이쪽에서 나오겠죠. 출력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제 구성 인쇄 중 해갖고 이제 액정창이 움직이고 있죠. 자, 이제 인쇄를 시작합니다.
음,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속도도 이 정도는 괜찮고. 자, 이렇게 두 장째 나오고 있죠. 이 테스트 페이지가 한 여섯 장, 일곱 장짜리인데 이 색깔별로 나오는 이렇게 종합 테스트 페이지입니다. 이게 이미지가 양이 많다 보니까 속도가 문서보다는 속도가 조금 느린데, 이 정도면 뭐 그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니고 빠른 편입니다. 이렇게 음, 보시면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죠. 선도 그렇고, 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문서죠. 문서, 문서, 그 다음에 이제 그림, 그림 파일. 이거는 이제 색, 색깔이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검정을 제일 많이 쓰시니까 검정색이 제대로 이제 이렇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으니까, 테스트 페이지 끝났으니까 잉크통을 이렇게 수평이 되게 바닥에 일치하게 이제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시면 이제 끝이고, 다음에 잉크가 이제 떨어졌을 때는 여기 보시면 전화번호 보시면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공일공 구육삼삼 공팔사오. 그리고 잉크 잔량 표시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세 칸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세 칸이 있습니다. 이 세 칸 중에서 이 한 칸 남았을 때, 저희가 이 손으로 가리키는 한 칸이 남았을 때, 이 세 칸 중에서 한 칸이 남았을 때 잉크를 저희 쪽에 전화를 주셔서 이제 예, 잉크 붓는 거는 여기 이렇게 잉크가 한 칸, 두 칸, 세 칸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한 칸이 남았을 때 여기 다 내려가죠. 이게 만 오천 장에서 이만 장 출력하는 양인데, 이게 이제 다 내려갔을 때 한 한 칸 남았을 때 만 장 이상 출력하면 한 칸 정도밖에 안 남겠죠. 그 출력 남았을 때 잉크통을 뒤로 눕히고, 눕힌 상태에서 큰 마개를 열고, 큰 마개를 열고 병 잉크를 사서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병 잉크를 사서 오백 밀리리터 단위로 판매하니까 이렇게 가득 채워서 다시 잉크통을 막은 다음에 다시 세워주시면 됩니다. 잉크 충전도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잉크가 필요하신 분은 이쪽으로 전화 주시고.